어, 여기서부터 독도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들 일곱 종의 식물을 그린, 어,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, 어, 이 그림들이 이 전시에서는 메인 작품들입니다. 어, 다른 그림들은 이전에 전시장에서 몇 번 전시가 된 적이 있지만 이 일곱 점의 식물, 어, 독도 식물들은 어, 이 전시관에서 처음 전시가 되는 거고요. 어, 여기서도 설명이 있지만 우리나라 문화재청과 경상북도가 주관해서 이천십육 년, 십팔 년에 독도에 시-, 살고 있는 식물의 전생애를 그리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. 그때 제가 참여를 했고요. 어, 그때 일곱 점의 식물을 그려서, 어, 영국에서 전시하고 미국에서 전시했고 한국에서는 한 번도, 어, 이 시리즈를 모두 전시한 적이 없어서 여기서 전시를, 어, 열게 되었습니다. 어, 재밌는 것은 여기 제가 조그맣게 표본을 만들어 놨는데 뭐가 이렇게 바늘 같은 거에 꽂혀 있어요. 근데 이거는, 어, 이 그림에서 그 그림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이제 조그만 표본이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 바늘이 꽂혀 있는 곳은 그 그림에서, 어, 그 식물의 열매나 씨앗의, 어, 실제 모습을 볼 수 있게끔 표본을 제작해 놓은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댕댕이 덩굴에서 뭐가 꽂혀 있는 걸 보시면 이건 댕댕이 덩굴의 씨앗인데 이 그림을 실제로 오른쪽에서 한번 보시면 여기 있는 씨앗을, 어, 저기 표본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작은 씨앗이 그림으로는 이렇게 그려졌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독도식물 시리즈 이 일곱 점의 그림은 비슷한 양식으로 그려져 있는데 먼저 지도를 보실 수 있어요. 이거는 독도가, 어, 동도와 서도 두 개의 섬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그게 그려져 있는 거고요. 점이 하나 찍혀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그것은 이 댕댕이 덩굴을 제가 채집한 지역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회색으로 어떤 풍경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보시면 이 댕댕이 덩굴의 서식처에서 댕댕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댕댕이 덩굴이 그 서식처의 모습을 그려놓은 겁니다. 어, 독도는 육지와 다르게 그 생태적으로 굉장히 독특한 모습으로 많은 식물들이 살고 있거든요. 독도는 비바람이 많이 치고 이제 살기가, 식물들이 살기가 힘든 곳이어서 거기에 적응해서 어떻게 식물들이 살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그리고 한 육십 종 정도밖에 없는 굉장히 소수의 식물들만 살고 있어서 그 식물이 어디 있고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를 볼 수 있게끔 모든 그림들이 동일한 형태로 제작되어 있습니다. 어, 그것들을 확인하시면서 그 식물의 전체적인 형태와 독특한 구조들을 보신다면, 어, 좋겠습니다.